이거 구원이에요? 비슷하네, 그러면. 비싸네. 여기도 기름값 많이 올랐네. 와, 물 진짜 맛있다, 여기. 자 살짝 이게 튀기기 메인이네. 요거로 가죠. 사진 속에서 봤던 그 녀석인가? 그럼 요거 먼저 타고 한 바퀴. 돌고 와서 다시 네. 찍으면, 돼요? 네, 그냥 찍으면 돼요? 아, 한번 찍어보자, 그러면. 아까 그, 그 분들 아니에요. 사진 돌아가면서, 맞죠? 어서오세요. 가시죠. 어 나도, 나도. 자, 출발합시다. 재밌다 네. 자, 가시죠 어이 괜찮네 깔끔하게 이거? 네. 이거 응. 예, 봤어요 나도 그거. 가위바위보로 먹게 할까요? 진 사람이 먹는거라 가위 가위, 먹, 먹는 네. 가위, 가위 <웃음> <아씨>. <웃음> 먹어보죠 뭐 네. 바로 먹으면 되죠? 네 맛있어요 맛있어요? 네 맛있대요 없어요 근데 특별한 맛이 없어요 네 특별한 맛이 없대요 네. 특별한 맛이 없대요 저할지 이래요 소주 준비되어 있으니까 먹고 바로 터지는 맛을 의미하죠타져요지요오클요 진짜, 진짜, 어크... <놀람> 진짜 맛있어요 아타지는 맛을 먹어요? 아니요 없어요 알겠어요 그냥 네 맛있어요 괜찮으세요? 내가 안 맛이네 맛있어요 <놀람> 이질먹는거요 같이? 껍질 <놀람> 그냥 뜯어도 <놀람> 돼요 뱉으면 네, 데요네뱉으요맛있요 음. <놀람> 맛있어요 그니까 괜찮다 다음에 저, 저 맥주 한번 시켜봐야 돼. 본점 올라고 하면 차 없으면 힘들겠다. 우리 같은 사람은. 그냥 차 없이 버스 타면 시내가 훨씬 낫겠다. 그게.